탑탈론 한 번 망하면 그대로 게임 끝이에요. 일단 초가스 상대로는 롱 소드 사주세요.
나와 마주치.
킬각을 볼 수 있는지. 난입은 개인적으로 예전에 제가 폭풍전사 탈론만 했었는데 그때는 딜 로스가 없었는데 크게, 지금 난입은 그때 그 폭풍전사만큼 초반 효율도 안 나오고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엄청난
애매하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또 감전이 없으면 안 그래도 탈론이 애매한데 더 애매해져가지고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개인적으로는 별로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네요.
난 타협하지 않는다.
자야라칸. 탑탈론 할 때는 무조건 여기 아래쪽 진영이 좋거든요.
숨을 곳 따윈 없다.
미드 로밍을 갈 때도 그렇고 상대 정글을 들어갈 때도 레드가 들어가기 훨씬 쉽잖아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블루는 상대 미드랑 같이 올라오니까. 그래서 웬만하면은 탑탈론 할 때는 레드팀 쪽이 더 유리합니다.
살아남을 놈
개인적인 생각이지만. <clears throat>
빨리 끝내자.
그러니까 베인 너프 먹었다던데 그냥 베인 하네 저 사람은. 아까도 베인 만났지? 초가스 피700 벌써부터 많아 보이죠?
저들의 피는 내 칼로 씻어.
뭐야 왜 맞아줘 저거. 피 채울라 그러나 일부러? 저거 초가스랑은 이따 2렙 타임, 1렙 때 2 안 찍었죠? 그 뭐야 그 평타? 그럼 그냥 과감하게 그냥 평타 싸움 해주세요.
의미 충성은 내게 아무 의미 없다.
그리고 제 피가 더 없어 보이는데 절대 손해 아닙니다. 2렙 타이밍. 잘 사리네, 잘 사리네.
끝나.
이거 이때쯤 해가지고 미리 이렇게 지원ping 찍어주세요. 리신 이렇게 핑 찍어주고.
나와 마주치.
잡았죠?
퍼스트 블러드.
이런 식으로. 이거 웬만하면 리신 오니까 초가스 텔 타고 올 거고 미리 지원ping 찍어놔주세요.
영예의 목숨이란 건 멍청한 놈이야.
그쵸, 왔죠? 그래서 라인만 받아먹으러 왔네요. 일부러 맞고. 아이고, 더블 못 맞췄다. 아, 이거 내가 실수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뭐야?
타협하지 않는다.
라인.
숨을 곳 따위
아, 벌레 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하고 싶지 않았는데. 와, 왜 이렇게 세? 깜짝 놀랐네.
살아남을 놈이 없고
근데 리신 노워시네. W 아예 못 맞춰가지고 그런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빨리 끝. 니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의미
야, 님, 버스 안 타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금 똘키 땄잖아. 퍼블 땄잖아, 퍼블. 퍼블.
끝나.
퍼블 땄는데 왜 버스임? 물론 어익이 잘하긴 하네요.
나와 마주치지 마.
어익이 잘하고 있는 건 맞는데, 그래도 버스는 아니다.
영예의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.
초가스 지금 청가부밖에 없죠. 아직은 잘 녹아요. 아프다. 저 점화 도는 타이밍에 한 번 더 노려보죠. 점화 도는 타이밍에 킬각 한번 보면 돼요. 에어본만 웬만하면 안 당해주시면 되거든요. 아니, 할 수 있는 게 없잖아.
타격하지 않는
쟤 살이잖아. 자, 이거 먹으러 오죠? 안 먹으러 오네.
숨을 곳 따윈 없다.
이렇게 아예 뒤쪽으로 빼놔야 얘가 나와. 안 나오네. 왜 이렇게 사려? 이제 오네. Q 빠지니까 들어오는구나.
살아남을 놈.
Q를 자주 빼줘야 되겠다. 이거 원콤 나오나? 아씨. 그냥 바로바로 포지션 드시네.
니놈들의 아무 의미.
아, 왜 바로 빼? 리신 잡을라 했더니. 이게 상대팀이 생각보다 눈치가 조금 있네요.
보통 리신이었으면 들어오거든요. 이거는 위쪽 구간 리신도 들어오는데 의외로 이거를 빠지네.
끝.
<laughs> 아, 이거 판수 1위 실력 1위가 아니라 판수 때문에 1위지 실력이 1위는 아님. 억울하네.
나와 마주치지 마라.
네, 저는 개인적으로 지지님이라고 생각해요. 지금 딱히 지지님 말고는 크게 뭐 탈론 많이 하시는 분도 없고 눈에 띄는 분도 없더라고요. 완전 막 지지님은 막 개인 매드무비도 막 생기고 개인 방송도 하시는데 다른 분들은 크게 뭐 그럴 만한 건 없더라고요.
난 가격하지
이거 라인 밀고 상대 블루 들어갈게요. 상대 블루 타이밍이니까.
불꽃 따위
자, 이거 블루 들어가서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아남으려면
여기서 대기할게요. 리신 올 수밖에 없으니까. 네, 그쵸. 진짜 딱 지지님이 딱 정석인 것 같아요.
이리
아, 와드하러 와, 왜. 어떻게 알았어? 어떻게 알고 왔냐고. 아, 리신 저기 있구나.
니놈들의 충성 따위
아, 이거 아예 bottom을 갔네. 블루 쪽으로 안 오고. 아, 근데 탑탈론은 하는 분이 없어서 그렇죠. 지금 탑탈론 누가 합니까? 이거 할 사람이 없는데. 저 같아도 탑탈론은 안 합니다. 야, 블루 와봐. 초가스가 거기 와드 했을 텐데. 그럼 이쪽으로 넘어서 크게 돌아가지고 아지르 잡는 식으로 할게요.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. 그거 봐. 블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잡지?
영예의 차단
이거 개풀 있다? 궁 써. 궁 없구나.
피하고. 잡았죠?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그랬긴 한데 본캐로는 도저히 탑탈론 못하겠어가지고 지금 부캐로 하고 있잖아요. 그 좁은 입지를 노린 건 맞는데
숨을 곳이라
원래 본캐로 하려다가 본캐로는 도저히 요즘 탑탈론을, 아 맞다, <laughs> 읍읍. 맞아, 텔로님 탑탈론 하시지?
살아남으려고
근데 텔로님은 이제 실력 쪽이 아니라 재미 쪽으로 전향하셔가지고 쭉 빼면 안 죽죠. 안 죽어.
빨리 끝내지.
드락사르 나왔죠. 탑탈론은 드락사르부터죠. 그쵸, 즐겜러죠.
이놈들의 충성은 내게 아무 의미
이제 재미로 이렇게 좀 방송을 재밌게 꾸미셔가지고 요즘은 미드도 재밌어. 와, 뭐야, 리신 왜 발로 안 차? 구경하고 있네, 점멸 쓰고. 리신 손 속도 실화인가?
곧 끝난다.
이거 어색해 보였지 방금. 탑 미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초가스 이제 텔이 있으니까 조심하고.
시궁창에 시체 한 구를 추가.
아이고, 죽었다. 뭐야, 피 왜 저렇게 차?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씨, 진짜 깜짝 놀랐네.
나와 마주치지.
아지르 한번 잡죠. 아, 됐다. 궁 뺐다. 그냥 강화 W 하시.
명예에 목숨을 버리고 멍청한 놈.
나이스. 아지르 노탈진.
난 타협하지 않는다.
이번 판 무난하게 이길 것 같네요. 무난하게. 딱히 팀에서 그렇게 못하는 팀원도 없어가지고 그냥 무난하게 갈 것 같아요, 게임이. 아니, 지금 밴 안 당해요, 베인은.
제일
지금 너무 굳어져가지고. 베인이 라인전에서 버틸 수 있었던 게, 산악방패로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조금 질질 끌면서 가는 거였는데.
따윈 없다.
그러고 보니까 다른 분들은 W플 QR평을 더 많이 쓰시더라고요.
살아남을
저는 대부분 그냥 W플 RQ평만 쓰는데. 안 그래도 얼마 전에 댓글로 어떤 분이 질문하셔가지고 어떤 게 뭐 속도가 더 빠르고 어떤 게 더 좋은 콤보냐고.
빨리 끝나지.
조만간 비교 영상 하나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어쩔 때 더 좋고. 그쵸? 대신 날라가면서 패시브를 터트릴 수 있나 그 차이죠.
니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의미
뭐 하여튼 비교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차피 마이크도 왔으니까 한번 조만간 쓰려고요. 하이요. 미드 한번 더 따죠.
곧
궁 있긴 한데 상관없을 것 같은데. 기다려. 다이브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야, 이번에 궁 안 써도 될 뻔했네. 왜요? 지금 시청자 몇 명이에요? 시청자 안 보고 <gasps> 많이 보시잖아.
나와 마주치지.
근데 22분 보고 계신데 구독자 한 번, 아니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이번 거 정도면 그냥 무난하게 영상 올려도 될 것 같다.
영예의 목숨이란 엄청난
이거 풀 버전으로 영상 올릴게요. 이따가. 편집은 오늘 하기 조금 귀찮다고 해야 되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이따 편집할 만한 영상 나오면 편집하고, 이거는 그냥 풀 버전으로 올릴게요. 이건 아니면 이따가 더 잘 나온 거 있으면.
내가
이런 식으로 상대 블루에 핑 하나 와드 계속 박아주시면서 상대 정글에 조금씩 조금씩 털어주시고 갉아먹고. 그런 식으로 역시 다르시네.
가격하지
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탈론 하는데 세체탈님은 뭔가 다르셨어. <laughs> 저 20명 거의 첫 방인가?
숨고 따위
두 번째 방송 때 20명 뚫었었어요, 한번. 여기 피가 안 달아. 다음 턴에 잡겠다.
저들의
이거 한번 잡죠? 초가스 얘 마음에 안 드는데. 아! 너무해. 어형님, 이거 님이 먼저 들어가야 돼.
살아남을
뭐야? 왜 거기서 구경하고 있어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왜 구경만 하고 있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. 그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금 구경만 해. 이상한 친구네. <laughs> 우딜 아닙니다, 님들. 워익입니다, 워익.
빨리 끝내자.
참, 탈론이 거리 재기도 은근히 힘든 것 같아요.
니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의미.
하, 이번 주 <laughs> 주말에 방송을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보통 제가 주말에는 방송을 잘 못해서 저번 주 주말도 다 쉬었긴 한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라이즈 세다. 다 죽겠다. 아, 저걸 리신이 던져주나? 리신이 친절하시네. 제가 다 잡으면 되겠는데요, 가서? <laughs> 쉿, 쉿, 그런 말 하지 마세요. 전 구경이 아니죠. 그리고
제압되었습니다.
영예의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.
한 대만, 아, 제발!
킬.
아, 그거 너무 공감돼요. 저 방송 중에도 그런 실수 많이 해요. 그거 진짜, 그래서 저 그런 거 나오면 진짜, 너무 제 화를 주체를 못합니다. 그런 장면 나올 때마다. 아, 이번 판 무난하게 캐리하네요. 뭐 부캐니까 당연히 캐리해야 되는 거긴 했는데. 아, 진짜 너무 답답함. 그 Q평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가면 모르는데도 평타가 꼭 안 나갈 때가 있어요. 그렇게 근접 Q가 써지는 것까지는 그렇다 쳐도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맨날 근접 Q거리는 닿는데 꼭 평타거리는 안 닿더라고요. 너무 답답함.
살아남을 놈이야.
원거리 Q평은 자연스럽게 나가면서. 근데 블루 거의 다 끝나간다.
빨리 끝.
우와씨. 리신 이거 아래쪽에서 올라오고 있죠? 뭐야, 저기 와드였네? 리신 알고 있겠다, 그럼.
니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의미.
리신 한번 찾아봅시다. 여기 있겠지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정확하죠? 여기 있을 수밖에 없었죠.
곧 끝.
<laughs> 뭐 이거 아까 나보고 벌레라 했던 것 같은데? 갑자기 말 바꾸시잖아.
시궁창 시체 한 곳 추가.
너무해. 아까 나보고 아까 벌레라며. 아까 나보고 벌레라면서요. 오반데? 네, 좀 그런 느낌으로 해요, 저는. 미드랑.
명예의 목숨을 걸고
리신 또 보이죠? 리신 찾았죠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타협하지 않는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이게 탑탈론 하면 그 소환사의 협곡을 막 누비는 기분이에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Q. 뭐야, 감전해 죽었어.
숨을 곳 따위
자, 이거 핑와 팔고 밤의 끝자락 한 번에 살게요. 아, 1111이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무 의미 없죠. 이게 이기나, 저거를? 이게 세다.
살아남을 놈이
생각보다. 피도 잘 차고. 자, 리신이랑, 저 사실 이번 판 초가스 잡은 거보다 리신이랑 뭐 아지르 뭐 다른 bottom 애들 잡은 게 더 많은 것 같아요.
빨리
초가스 한 번밖에 못 잡지 않았나? 두 번? 두 번 잡았나?
이놈들의 충성은 내게 아무 의미
지금 마동석 메타입니다, 님들. 네, 리신 저거 궁 모션 중에 죽었어요. 와, 이거 보세요, 님들. 아까 본캐 할 때 18분에 드락사르가 겨우 나왔거든요?
끝.
근데 지금 보세요. 20분인데 3코어예요, 20분인데. 네, 제 혀가 조금 짧아요. 엄청인가?
나와 마주치.
아, 뭐야.
명예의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들.
리신 근데 너무 불쌍하게 죽는데요? 그냥 Q평 W 하면 죽네. 감성까지 터지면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타협하지 않는
<laughs> 아, 진짜 이번 판 리신 몇 번 죽는 거야? 너무 불쌍하다. 근데 탑 탈론은 딱 다이아 하위에서 plat까지만 먹히니까 그 전분들은 꿀 빠셔도 될 것 같아요. 진짜 좋아요.
숨을 곳 따윈 없다.
개인적인 생각인데 저도 원래 전 시즌부터 탑탈론만 했었거든요. 탑탈론으로 tier를 올린 거라서 저거는 잡기 싫다. 맛 없어 보인다. 탑탈론 하시면 편식도 하게 되거든요. 막 좀 덩치 크고 저런 거는 잡기가 싫어집니다. 눈에 보이는 거 잡아야 되겠다. 이제 저런 거 말고
빨리
비둘기도 괜찮거든요. 비둘기 아니면 빡빡이 둘 중 하나. 아지르다.
전설 더블 킬.
이놈들의 조상은 아무
아, 시력 부족이라뇨. 탈론 자체는 훨씬 잘하실 텐데 저보다. 탈론 궁 콤보는 좀 여러가지가 있어가지고 예를 들면 이렇게 궁을 먼저 키고서 들어가서 Q로 연결하는 콤보도 있고 뭐 점멸 응용한 콤보도 있고 이게 말로 설명해드리긴 조금 어렵거든요.
곧 끝나.
자, 뭐 콤보 영상은 최대한 뭔가 필요하다가 싶은 거 우선 순위대로 영상 업로드 해드릴게요.
나와 마주치지 마라.
최대한. 저도 원래 정통 미드 라이너였는데 이거 그 탑탈론을 시작하면서 아예 갈아탔어요. 마음 먹고. 응?
명예의 목숨을 버린
뭐 나보고 레드 먹으래. 뭐 이거 왜 저래요? 아까 저한테 벌레라며.
타협하지 않는다.
GG. 이거 이따 녹화본 올릴게요, 님들. <laughs> 아무도.